당신의 삶에 우한은 없다. 스틸방수 전문기업 디자인루프입니다. 오늘은 대구시에 위치한 주택건물 옥상 스틸방수 시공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구시 주택건물 옥상은 기존 시멘트 몰탈 방수재로 처리되어 있었는데요. 옥상 바닥이 고르지 못해 빗물이 원활하게 배수되지 못하고 이로 인한 누수와 부식 현상이 발생하여 스틸방수를 의뢰하셨습니다. 튼튼한 낙엽송과 아연철제로 화지 작업을 시공하였고 가장 강력한 서스 304로 배수로를 설치하였습니다. 일률적인 간격으로 정밀하게 시공하여 기존 옥상과 같이 사용하실 수 있고 합성 데크를 설치하여 더욱 편리하게 보행하시거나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도록 시공하였습니다. 비가 한 방울도 스며들 수 없도록 스틸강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이곳은 옥상 바닥과 함께 난간과 두겁, 옥답 외벽까지 함께 시공하여 누수를 완벽하게 차단하였고 별도의 관리가 필요 없는 합성 데크를 설치하여 옥상을 경사도 없이 더욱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난간을 증설하고 내외벽도 시공하여 안전하게 옥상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마감하였습니다. 디자인루프는 20년이 넘는 풍부한 경험과 세계 부문의 특허로 검증된 실력과 국내에서 유일하게 사용하는 포스코 정품 0.6T 강판으로 가장 믿을 수 있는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루프는 AS가 없는 완벽한 시공을 최우선 목표로 하며 시공 후에도 디자인루프를 선택해 주신 고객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보장해 드립니다. 별도의 하청을 두지 않고 본사 시공팀으로만 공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사후 관리를 신속하게 처리해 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기업입니다. 디자인루프는 23년의 오랜 경력과 세계 부문의 특허 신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건설 면허업체이며 공사 진행에 따른 견적, 행정, 설계, 생산, 시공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해 드릴 수 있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이에 스틸방수 부문의 전국 관공서 공사 90% 이상을 완벽하게 시공하며 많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스틸방수 대표기업 디자인루프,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